반갑습니다. 지금은 기공시대 의통입니다. 연말이죠. 송년회 잘 하시고들 계십니까? 요즘 텔레비를 틀면은 인기 방송이 먹는 방송, 노래하는 방송, 또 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방송이죠. 잘 먹고 즐겁게 노래 부르고 병을 치료하는 것 같으면은 모두 건강해야 됩니다. 즐거워야 됩니다. 헌데 환자는 자꾸 많아져 갑니다. 아픈 사람들이 많아져요. 정신 이상자도 많아져요. 왜 그럴까요? 뭔가 잘못되고 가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잘 먹는다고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잘 먹는다고 즐겁지 않습니다. 지금은 먹는 것이 풍족한 시대입니다. 필요한 거는 우리 건강입니다. 건강해지려고 하면은 움직여야 됩니다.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예로부터 우리나라에 내려온 십장생 있죠. 장수하는 동물들. 대표적인 게 거북이, 하늘을 나르는 학. 공통점이 뭐예요? 여유 있게 느릿느릿 움직이죠. 느릿느릿 여유 있게 즐기고 있습니다. 저 바다 위에 <clears throat> 배 위에서 낚시를 해보면은 고기가 배 위에 올라오면은 성질 급한 놈이 빨리 죽어요. 칼치, 멸치 이런 거 푸닥닥 끄다가 금방 죽어버려요. 사람도 마찬가지로 성질 급한 사람, 밥값 일찍 내고 술값 일찍 내고 건강하지 못합니다. 심장이 약합니다. 십장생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닮아가는 것이 건강하게 하는 비결이 되겠죠. 스트레스 해소를 하면은 먹는 것보다는 운동하는 게 낫습니다.
정신이 불안정한 것 같으면은 호흡을 하면은 자율신경이 안정됩니다. 운동을 하고 명상을 하고 이러면은 우리 몸에 피가 잘 돌고 스트레스 해소되고 마음이 안정되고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잘 안 합니다. 잘 해야 되는데 잘 안 합니다. 원래 마무리 지으면서 건강하게 잘 살았는가, 무엇보다도 건강을 챙겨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공을 해보세요. 기공은 마음 먹고 호흡하고 동작하고 삼위일체가 되도록 수련하는, 정신 집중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대표적인 게 앞에서 이야기한 풍류공 해보세요. 날씨 춥지요? 풍류기공을 해보면은 몸에 열이 납니다. 자율신경이 안정이 됩니다. 마음이 평온해져요. 피가 잘 돌아져요. 자, 원래 마무리 지으면서 <clears throat> 건강을 한번 챙겨보자고 방송했습니다. 먹기 위해서 사는 사람, 살기 위해서 먹는 사람. 동물들은 먹기 위해서 사는 쪽이 가깝겠지요. 사람은 살기 위해서 적당하게 먹는 게 좋겠지요. 십장생, 거북이, 학의 여유로움을 한번 생각하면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도록 해보세요. 지금 환자가 많아지고 날씨가 이상기온이 되고 전쟁이 터지고 이것과 우리 건강과 마음가짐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자, 학과 거북이를 생각하면서 여유롭게 즐겁게 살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